이 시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지 한번 저희 상황실에서 시장과 함께 종목에 대한 점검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실에서는 이권희 팀장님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첫 번째 질문은요. 시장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의 급락 이어지고 있고 코스닥은 구백팔십, 구백칠십 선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인데 어, 저만 봐도 그래요. 지금 현금이 있어서 뭘 살래라고 하면 아무것도, 포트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라면 사겠어요. 근데 음. 무언가 지금 마이너스를 갖고 있는 상황에서 선뜻 손이 안 나가는, 도대체 뭘 믿고 내가 사야 될까? 어떤 모멘텀이 있을까? 시장이 어떻게 좋아질까? 그 의구심까지 생기는 시장이거든요. 차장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단 뭐 전체 매크로의 영향으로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각 기업들이 지금 뭐 악재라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삼성전자는 반도체 관련된 뭐 이런 이제 view가 좀 안 좋아지면서 빠지는 이제 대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갖고 계신 포트를 오히려 이때는 한번 이 회사가 뭐 육 개월을 들고 가면 뭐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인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고, 오히려 이럴 때는 회사 내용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은 너나 할 거 없이 조금 모멘텀이 부족한 종목들 같은 경우 뭐 실적이 좋더라도 지금 빠지고 있는 장이고, 그리고 삼 분기, 사 분기, 뭐 내년 일 분기까지 이 분기가 이제 뭐 실적의 고점이 아닐까라는 그런 우려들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시장은 항상 작은 이렇게 좀 그 큰 상승 모멘텀이 없을 때는 작은 이제 안 좋은 모멘텀에도 좀 급하게 빠지는 경향이 있고, 어차피 볼 때 빠질 때는 좀 급하게 빠지고 올라올 때는 좀 천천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대부분의 이제 주식시장이다 보니까, 사실 뭐 빠지고 나서 뭐 내가 이거를 손, 손절해야 될 것이냐, 뭐 아니면 뭐 가지고 가야 될 것이냐 이런 것만 결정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사실 때는 대부분 뭐 내년 좋아지는, 내년까지 좋아지는 회사래, 뭐 내년 뭐 계속 좋아질 거래라고 해서 사셨는데 한 이틀 빠지면 마음이 흔들리죠.
네. 네.
음. 예, 그렇게 흔들리면 사실은 주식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 이럴 때는 좀 관망을 하시면서 자기 종목에 대한 확신을 좀 갖고 가질 수 있는 뭐 그런 공부를 좀 하시는 기회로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지금 제가 볼 때는 매크로 영향으로 일시적인 조정은 나올 수 있고 뭐 삼천 포인트를 깰 수도 있지만, 이런 지수보다는 사실은 뭐 그 각자의 그 나중에 이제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전망이 안 좋지만 또 전망이 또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엔 테이퍼링 이슈는 뭐 넘어가야 되는 이슈고, 그 이슈는 이미 알고 있는 악재였기 때문에 그 악재가 지금 얼마나 시장을 영향을 미칠지는 사실 뭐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시장을 좀 관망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에 더불어서 뭐 중화권 증시도 지금 급락하고 있어요. 중국에서의 유동성 문제가 또 제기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이야기 오늘 저희가 방송하면서 시장 흐름과 함께 같이 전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 함께 힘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 어떤 특징주들이 있는지 다음 상황실로 넘어가 볼게요. 이런 시장 안에서도 오늘 빨간불을 켜고 있는 종목이 있고요. 에스케이씨입니다. 동박도 드디어 움직일 때인가요? 저는 이 질문을 너무 드리고 싶었는데 음.
지난 이 차 전지 안에서 부흥이 났을 때 소재만 갔잖아요. 왜 동박은 못 갈까? 왜 SKC 실적도 좋고 다 좋은데 못 갈까 아쉬웠는데 이제 좀 하반기 기대해 볼까요?
음, 음. 일단은 SKC가 가장 기대했던 부분이 뭐 말레이시아의 신공장이라든지 뭐 오만 톤 규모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는데 말레이시아가 셧다운되면서 그런 것도 좀 지연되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도 있었고요. 그 외에 이제 동박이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았던 거는 구리 가격이 지나치게 또 많이 올라가면서 마진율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차 전지 소재 섹터주들이 지금 사실은 되게 아웃퍼폼하고 있는 것들 보면 다 결국엔 가격이나 원가 이런 것들이 뭐 부담돼서 한동안 얘기가 많았지만 결국엔 고점을 벗기고 다시 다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순환적인 그 경기 사이클에 민감한 그런 종목들이 우리나라에 대부분 많은데, 수출업 종목들이 많은데, 이쪽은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처럼 불안한 시장에 뭐 이차 전지 소재 섹터들이 더 각광을 받는 이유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지금 뭐 SKC는 저는 뭐 지금 오히려 박스권을 뚫고 나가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뭐 저는 뭐 동박 사업은 하반기에도 더 기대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동박 더하기 친환경 사업을 또 SKC에서 꼽아볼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폐플라스틱 사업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말은 즉슨 이에스지의 경영도 박차를 가하고 있고 기존의 이 차 전지 동박 플러스 알파를 또 미래 성장을 갖고 있는 SKC라고 평가해도 괜찮을까요?
음. 일단 지금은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동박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사실은 안 되고, 근데 여전히 영업이익은 좋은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은 계속 꾸준히 이제 증설을 해나가면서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십오만 톤 규모까지 확대될 걸로 예상하는데, 지금은 약 사만 톤이 조금 넘으니까 뭐 사실은 뭐 여섯 배 가까이 예, 증설이 되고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럼 매출 규모 계속 커질 텐데, 기존에 이제 화학이 까먹지 않고 계속 좋아지려면 새로운 신사업을 또 화학도 진행을 해야 되는데, SKC가 주로 하고 있는 게 이제 피오나 피지라고 해서, 피지는 이제 좀 약자인데 이게 찾아보니까 사실 보면 뭐 화장품이나 이렇게 들어가는 끈적끈적한 그런 그 액체의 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주로 이제 화장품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원료인데, 그 부분에서는 뭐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SKC고, 지금 이번에도 뭐 그거의 원료인 피오는 조금 안 좋았고요. 뭐 피지는 굉장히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적에서. 그 외에도 이제 에코라벨이라든지 뭐 P, 피엘에이라고 하는데, 피엘에이가 사실은 뭔지 저도 찾아봤는데, 예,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플라스틱을 피엘에이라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친환경 제품 이런 포트폴리오가 계속 확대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도 가시적인 매출이 좀 나오고 있고, 뭐 미국 시장이나 중국 시장에서는 영업이익률이 이미 두 자릿수를 넘어섰기 때문에 뭐 향후 성장은 더 가속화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전 사업 부분이 좋다, 현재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니 지금 저희 방송하면서 너무 안타까운 게 시장이 더 밀리고 있거든요.
음.
코스닥이 이 퍼센트 가깝게 빠지고 SKC도 그래서 상승 탄력도가 줄어들긴 했어요.
음. 음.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박스권을 오늘 뚫어내면서 신고가를 기록했다라는 점에서 시장이 상승할 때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가격 전략은 어떻게 세워볼까요?
음. 일단 뭐 지금은 뭐 여전히 그 상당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동박의 수요는 계속 증가할 거고 그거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질 걸로 보고 있고요.
네.
그 목표가는 저는 한 이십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겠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SKC 가격 전략 목표 주가 이십이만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이어서 다음 상황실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카카오뱅크입니다. 시총으로 따졌을 때 오늘 장중에 현대차를 제쳤어요. 시총 팔 위로 올랐고 상장 십오 일 만인데 아, 참 고평가 논란으로 말도 많았던 종목인데 지금 오히려 다른 종목이 시장 때문에 빠지는 동안 카카오뱅크가 선방을 하면서 시총을 제친 거였거든요.
네. 음.
고평가 논란 끝난 거예요? 주가가 보여주는 건가요? 아니면 다시 또 재기될 수 있는 건가요?
일단은 고평가 논란은 지금도 제기가 되고 있고요.
네.
예, 여전히 뭐 이게 뭐 사실은 가당한 시총이냐, 오히려 증권가에서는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 투자자들은 오히려 좀 더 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특히 이제 외국인이랑 연기금, 뭐 보험 이런 쪽에서 많이 사고 있습니다. 중장기로 투자하거나 지수에 편입해야 되는 쪽에서 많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차적으로는 오늘 이제 엠에스씨, 엠에스시아이 지수의 편입이 이제 오늘 종가로 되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이제 어느 정도 종료가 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 오늘 좀 뭐 시장도 안 좋지만 좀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결국엔 그러면 이 회사가 얼마나 좋아질 수 있고 기존 은행들과, 기존 은행들과의 어떤 차별화를 보일 수 있느냐라는 게 여전히 좀 남아있는 그런 숙제일 텐데, 그래서 이제 결국엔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은행 플랫폼 은행으로 이렇게 큰 규모를 갖고 있는 게 카카오뱅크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이 각광을 받으면서 외국인들이 주로 좀 많이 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어디까지 갈지 저도 이제 좀 계속 지켜보는 보고 있는데, 저도 여기 나와서 한번 보수적으로 얘기했기 때문에 뭐 지금도 사실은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희 채팅방에 카카오뱅크가 가는 이유는 아무도 이유를 모른다라고 <laughs> 글을 올려주셨는데 주가가 그렇잖아요. 저희가 뭐 갈만한 이슈가 나왔는데 안 가다가 이틀 뒤에 갑자기 막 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참 정답을 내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음,
카카오뱅크의 현 시점을 좀 팩트로 체크해 보자면 은행주에 비해서 평가가 정말 고밸류인 건 맞고요.
음, 음, 음.
현대차 시총과 비교해 봤을 때 실적이 이것밖에 안 나오는데 현대차를 제쳐? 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근데 사실은 뭐 주가라는 게 영업이익 곱하기 valuation이니까 어, valuation 얼만큼 주느냐의 싸움인데, 사실 지금 보면 카카오뱅크가 이천이십일 년 예상 영업이익이 삼천삼백오십오억 정도 되고요.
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제 피이알 예상을 해보면 내년, 내년까지 계산을 했을 때도 피이알이 한 구십팔 배 정도 수준 되고 있습니다. 거의 백 배 가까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예상 피비알로 보더라도 육, 여섯 배가 넘습니다. 육 점 이오 배 정도 되는데 그러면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은행, 뭐 금융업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비금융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예상 영업이익이 오조 구천사백사십억 정도 됩니다.
네.
영업이익 차이는 어마어마하죠.
그렇네요.
케이비금융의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예상 피이알은 다섯 배, 피비알은 영 점 사사 배입니다. 그러니까 청산가치에도 절반에도 못 미치는 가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대부분 은행주들이 피비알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카오뱅크 지금 여전히 뭐 여섯 배 이상 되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이 년 기준이니까 이천이십일 년으로 보면 사실 더 거의 한 일곱, 여덟 배 가까이 될 텐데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 보면 여전히 고평가되어 있다는 건 맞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또 올라가는 이유도 저는 알고는 있는데 그게 만약에 실현이 된다면 그 가치가 뭐 맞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참 한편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카카오가 처음에 우리 시장에 나타났을 때 이렇게까지 커질 줄 알았나?
음.
다음으로 시작해서 다음 카카오, 카카오가 되면서 이렇게 커질 줄 알았나라는 걸 봤을 때 카카오뱅크 지금은 뭐 은행주와 비교하면서 고평가 논란이 있어도 더 클 수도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되려면 지금은 이제 카카오뱅크가 성장한 이유는 플랫폼도 있지만 사실은 뭐 신용대출, 뭐 그다음에 전세자금 대출 이런 것까지 확대가 됐고 고객이 이제 많, 많아졌죠, 굉장히.
네.
거기에다가 지금 주택담보대출 시장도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단순히 그렇게 이제 기존 은행들이 하던 거를 금리를 싸게 해서 뭐 고객을 많이 확보한다고 valuation을 이렇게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고요.
네.
대출 업무만으로는 사실은 이 은-, 정부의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 리스크가 여전히 있기 때문에 여전히 주가가 폭락하거나 이럴 가능성은 있는데 결국에 이제 이런 것들이 아니라 더 갈 수 있다라는 거는 뭐 어떤 논리냐면 사실은 모든 은행들이 카카오뱅크 안에 들어와서 금리를 경쟁하게 되고 대환대출이 이루어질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게 된다라고 하면 은행에서 뭐 어떻게 보면 은행 위에 지금 네이버 쇼핑이 쇼핑 소규모 상인들을 다 자-, 장악한 것처럼 만약에 카카오뱅크가 은행들을 그렇게 장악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value가 정-, 정당할 걸로 보이고요.
아, 네.
근데 그게 만약에 사실은 쉽지 않은 싸움이죠. 사실은 기존 은행들이 워낙 크고 뭐, 예, 자금력도 막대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카카오뱅크가 그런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그 여부가 사실은 저는 관전 포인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금력도 막대하니까요. 저희 가격 전략 한번 세워볼까요?
가, 예.
어떤 분이 카카오뱅크가 상장과 동시에 전체 시장 수급이 꼬인 것 같은 개인적인 느낌을 받아요 라고 하셨는데 이상하게 음. 시장이 급락할 때 카카오뱅크가 급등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각 가지신 거 아닐까요?
그것도 일부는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카카오뱅크를 사기 위해서 다른 걸 팔아야 되기 때문에 예, 국내에 어차피 들어온 투자액은 정해져 있고 뭐 대형주들 중에서 그러면 신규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일부 대형주를 팔아서 뭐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를 팔아서 카카오뱅크를 사서 지분을 늘려야 되는 비율을 맞춰야 되죠.
맞아요.
이제 지금 제가 볼 때 초창기에 올라가는 거는 이런 지수 편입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패시브 자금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올라왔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사업 내용이라든지 사업의 진척 상황에 따라 주가가 요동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overshooting이 좀 나오면 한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어, 그 이상 가기에는 조금 논란의 여지가 좀 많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여기서 overshooting 나온다면 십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일단 신규 매수는 자제하고요. 목표가만 제시해드렸습니다. 마지막 상황실로 넘어가 볼게요. 이 장에 왜 이 종목이 오를까 의아했던 쏠리드였습니다.
음.
파이브지 정말 언제 가나요? 그 가는 걸 기다렸는데 오늘은 또 리포트가 잘 나왔어요.
음.
상승 요인에 대해서 짚어주시죠.
네. 상승 요인은 이제 리포트죠.
아, 리포트를 제대로 그 영향을 받았네요.
<laughs> 예. 파이브지 관련돼서 이제 가장 그 강하게 얘기했던 그 하나금융투자의 이제 애널리스트가 리포트를 강하게 썼고요.
네.
목표가 뭐 만 오천 원짜리를 쓰면서 사실은 뭐 쏠리드를 대표적으로 썼지만 그 외 다른 종목들도 같이 언급을 했습니다. 전반적인 파이브지가 좋아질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분기까지는 여전히 적자였고요. 원래 올해 내내 적자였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삼 분기부터 흑자 전환이 가능할 걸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반기부터는 파이브지, 파이브지 본격 투자가 이루어질 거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이런 기미는 이제 좀 보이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뭐 삼성전자 관련된 수주 뭐 이런 것들 얘기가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하, 해서 파이브지는 사실은 계속 지금 양치기를 했죠. 어떻게 보면 뭐 좋아진다 좋아진다고 하지만 사실 계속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음, 그럼 정말 파이브지는 언제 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사실 자율주행 이야기도 나오고 뭐도 나오는데 그 기반에는 파이브지가 다 구성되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암만 코로나 때문이라지만 지연, 지연 끝에 결국 하진 않을까요? 결국 투자하겠죠.
음, 결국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결국엔 이제 장기화, 코로나십구 장기화되면서 사실은 인력 투입이 어려웠고, 그 사실은 저희는 최첨단이지만 사실 이 장비를 설치하는 거는 가장 일차적인 건설 뭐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이 직접 가서 설치해야 되고 이런 음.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인력이 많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뭐 진행이 빨리빨리 안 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쏠리드 가격 전략과 함께 그 리포트가 나오면서 오늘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는데 이럴 때 담아도 괜찮을지 솔직한 차장님의 의견 들어볼게요.
음, 솔직하게 얘기하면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한 오 퍼센트 정도 포트에 좀 담아두시고 가격을 좀 보시면서 추세가 좀 전환될 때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비중을 늘리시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반기에 뭐 미국, 영국 이런 데서 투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국내도 이제 더 중개기 확, 확대 이런 것들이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나올 때마다 한 번씩 크게 올-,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갖고 있지 않으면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뭐 한 뭐 계좌 이, 삼 퍼센트라도 조금씩 보기 위해서 사놓으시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저가 매수 가능 영역으로 판단하지만 비중은 많지 않게 일단 뭐 정찰병 보낸다라는 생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비중 세워보시기 바라겠고요.
예,
저희 계속해서 시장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드릴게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